그 다음 칠백칠십이 번 문제 풀어볼게요. 삼차 함수 에프엑스는 엑스에서 극값을 갖는데요. 여기까지만 읽고 해보면은 일단은 삼차 함수가 뭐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다 음수다 말이 없죠. 그럼 그림 둘 다 그려봐야겠죠. 첫 번째 그림은 이렇게, 두 번째 그림은 이렇게 그릴 거고, 극대가 되는 게, 여- 아, 뭐, 극값이 되는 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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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있는 게 있는데, 자, 뒤에만 읽어보면은 이 그래프가 원점에 대하여 대칭이다. 자기 자신이 원점에 대해 대칭이래요. 여기 영, 영이다. 여기 말하는 거야. 원점 대칭이려면은 얘하고 얘하고 서로가 원점, 얘하고 얘하고 원점 대칭이고 얘하고 얘도 원점 대칭이라는 거잖아. 그럼 여기 가운데가 영, 영입니다. 이렇게 될 건데 여기에서 x는 일에서 극극 갖는다고 했죠. 그러면은 얘가 일이면은 얘가 부호가 마이너스 바뀌는데 말이 안 되지? 그럼 여기가 얼마다? 여기가 x는 일이다. 그 다음 여기가 얼마다? 여기가 x는 일이다. 이렇게 될 거고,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거는 뭐였냐면은 이 그래프와 x축의 교점. x축은 당연히 여기를 지나야 되겠죠. 이렇게. 그다음에 x축은 이렇게 지나야 되겠죠. 이렇게. 이랬을 때 교점 중 그 좌표가 양수인 거 고르래요. 이거 여기 x값 뭐겠냐? 이거 물어보는 거야. 이거 x값 뭐겠냐? 이거 물어보는 겁니다. 자, 이거는 외워도 괜찮아요. 그냥 대놓고 얘기할게요. 외우세요. 여기 극값 대기한 x값이 일이지. 네, 그랬을 때 요 가운데 있는 점, 즉 무슨 소리냐면 이거는 점 대칭의 기준인 점, 대칭점. 이 대칭점으로부터 대칭점으로부터 요 극값이 되게 하는 x값하고 그 다음에 근, 여기는 극값이 되는 x값, 이거는 삼차 함수의 근, 네, 몇 대 몇이냐면은 일 대 루트 삼입니다. 답은 이 번이에요. 네, 일 대 루트 삼입니다. 항상 그렇습니다. 설명할 거예요. 설명할 거니까 뭐 머릿속에 물음표 띄우지 말고 식으로 보여줄 거니까 일단은 일단은 알고 있으세요. 외워도 괜찮아요. 자, 설명할게요. 지금부터 밑에 거 지우고 어, 밑에 거 지우고 첫 번째 그림으로만 설명을 해볼게요. 일단은 설정이 필요한데 어떤 설정이 필요하느냐? 요거를 내가 에프엑스라고 하고 문제 자체가 설정이야. 무슨 소리냐? 어떤 말이 설정이냐? 이 그래프가 원점 대칭일 때, 즉 삼차 함수 에프엑스는 이런 모양도 있고 이런 모양도 있고 이런 모양도 있습니다. 근데 특히나 이런 모양에서 이 가운데가 무슨 점일 때? 영, 영으로 대칭점일 때. 무슨 말인지 알겠지? 여기가 영, 영으로 대칭점일 때, 이렇게 원점이 지날 때 여기부터 시작이야. 근데 여기 영, 영을 지나는 함수라고 하면은 삼차 함수가 어떻게 적히냐면은 이거 바꿔 말하면은 기함수죠. 무슨 말? 네, 기함수. 원점 대칭에다 세 글자로 써서 기함수잖아. 이 다항함수에서 기함수는 차수가 몇 차인 거?
네, 차수가 홀수 차수인 항들만 다 모아놓은 거잖아. 삼 차 함수니까 콜라 몇 개겠어요? x 세제곱하고 하고 그 다음에 엑스 일 제곱만 있어야 되겠지. 이거 말고 있으면 안 돼. 그러면은 기함수 아닙니다. 위아래로 평행이동, 뭐 더하기 칠, 더하기 일 이런 거 있어도 안 돼요. 알겠지? 자, 이렇게 했을 때 여기서 한 가지 일반적인 경우를 보여줄 거니까 계수 쓸게요. 계수를 a라고 할 거고 그 다음에 일 제곱의 계수를 b라고 할 겁니다. 그리고 여기 부호를 계산할 때 보여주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일부러 마이너스라고 할게요. 그리고 한 가지 추가하면은 a가 영보다 크고 b가 영보다 크다. 여기까지를 기본 설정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내가 왜 일 대 루트 삼이 되는지를 한번 보여주도록 할게요. 알겠지? 자, 이제 여기에 대해서 우리는 첫 번째로 뭘 찾을 거냐면은 여기가 일이 아니라고 생각해 보세요. 아, 못 지우네. 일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일반적인 경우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다시 그리면은 자, 이런 그림인데 여기 말하는 거야. 그럼 여기에서부터 요 극값이 되게 하는 x값 첫 번째 엑스 원, 그 다음에 근이 되는 x값 엑스 투라고 하면은 일 대 루트 삼이다를 지금 설명하고 있어요. 그럼 요 엑스 원부터 찾고 싶을 거니까 이거 뭐 해야 돼? 미분해야 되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그럼 미분해 보면은 f'x는 삼 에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b가 될 거고 이게 얼마가 될 때? 영이 될 때니까 x제곱이라는 게 삼 에이분의 b일 때 b가 영이고 a가 영이니까 이 값이 영보다 커서 x라는 근이 나오겠지. 그럼 첫 번째 엑스 원은 얼마다? 이 영으로부터, 영으로부터 오른쪽에 있는 거니까 양수만 말할 거예요. 플러스 루트 삼 에이분의 b가 되겠죠. 얘가 얼마라고? 루트 삼 에이분의 b다. 이렇게 될 거야. 그 다음 두 번째 a 찾을게요. 얘, 얘는 그냥 는 얼마인 거? 영인 거. 그러면은 x로 묶어내면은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b가 얼마일 때? 영일 때고 x가 지금 영이 아니니까 얘는 필요가 없죠. 이게 얼마일 때야? 얘가 영일 때야. 그럼 얘가 영일 때니까 x제곱인 게 a분의 b일 때, 그리고 루트 씌웠을 때 풀마 나올 건데 영보다 큰 양수만 얘기하고 있으니까 이 값은 루트 a분의 b라고 적어주면 되겠지. 무슨 말인지 가죠? 네, 그러면은 지금 나는 알고 싶은 게 엑스 원 대 엑스 투를 얘기하고 있어요. 그 값이 뭐였냐면은 삼, 루트 삼 에이 더하기 b, 삼 에이분의 b 대 루트 a분의 b가 되겠습니다. 그 루트 보인다고 제곱 안 할 거고 그냥 그대로 계산할 거예요. 그러면 루트 b는 필요가 없죠. 필요가 없고 루트 a도 필요가 없죠. 그럼 남는 거는 루트 삼분의 일 대 일이 되는 건데 조금 더 보기 편하게 양쪽에 똑같이 루트 삼을 곱해주면은 일 대 루트 삼이다 라는 b가 내가 일반적인 문자 a, b를 대입을 하고서도 나왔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냥 일반적으로 성립을 한다는 소리야. 알겠어요? 이렇게 내가 지금 식으로 보여줬으니까 여러분들 이거 외우세요. 그냥 그냥 외우는 게 여러분들이 계산할 때 되게 편해. 알겠죠? 나는 실제로 이 문제를 풀 때 그냥 답이 바로 이 번이라고 나왔어요.
알고 있으면 굉장히 편한 뭐 문제 푸는 스킬이라고 하면 스킬이고, 뭐 누군가는 스킬이 아니라 당연한 거라고 하는데 당연한 게 맞긴 한데 여러분들이 교과서에 안 나오잖아. 교과서에 안 나온 거면 스킬이라고 봐도 상관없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뭐 문제는 거의 한 이 초 만에 풀 수 있는데 설명 때문에 육 분 동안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알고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많이 써먹어 보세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 기본 설정을 까먹지 마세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냥 함부로 막 함부로 내 눈에 보인다고 그냥 마음대로 막 일 대 루트 삼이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부터 이 말이 제일 중요해. 대칭점으로부터 삼 차 함수가 기함수로 평행이동시켰을 때 이렇게 에이엑스제곱 세제곱 더하기 비엑스 제, b, 아니, 에이엑스 세제곱 더하기 비엑스제곱 더하기 씨엑스 더하기 d 이렇게 좌표 평면의 공중에 떠있는 삼 차 함수는 내가 어떻게든 x축 방향으로 y축 방향으로 평행이동하면은 이렇게 다 만들 수가 있어요. 얘를 어떻게든 끌어당기면은 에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비엑스라는 이 형태로 다 바꿀 수가 있어요. 그럴 때 대칭점이 어디냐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어야 돼. 알겠죠? 원래 영, 영이었던 게 어느 정도까지 평행이동이 되느냐, 여기부터 시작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근데 요거를 구하는 방법은 교육과정을 약간 선 넘지만은 설명해주면은 f 프라임 x가 우린 도함수라고 얘기하죠. 근데 이것도 몇 차 함수야? 삼 차 함수 입장에서 얘는 이 차 함수란 말이야. 그럼 얘도 뭐가 가능해? 얘도 미분 가능합니다. 다항함수니까요. 미분 가능하니까 한 번 더 미분해서 우리는 그거를 미분 두 번 했다는 뜻으로 이렇게 적거든요. 예, 그게 얼마일 때? 영일 때. 이게 영이 되게 하는 x값을 대입한 그 점이 뭐가 되는 거냐면은 삼 차 함수의 대칭점이 됩니다. 이것도 알고 있으면, 이것도 알고 있어야겠죠. 이거 써먹으려면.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교육과정 선 넘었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냥 알고 있으세요. 문제 풀 때 되게 편해요. 알겠죠? 대칭점이라는 거 꼭 파악을 해야 되고 그걸 어떻게 찾느냐? 삼 차 함수를 두 번 미분해서 영이 되게 하는 x값 대입했을 때, 네, 거기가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 말이 상당히 많이 길어졌어요. 설명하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말이 길어졌는데 여러분들 그냥 알고 있으세요. 되게 많이 편해요.